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머리를 까맣게 바꾸고 나타난 예비 승무원들의 멘토 테디쌤입니다. 네, 여러분 얼마 전에 IATA 연차총회가 우리 대한민국에서 열렸죠. 대한항공이 주관해서 굉장히 또 세계적인 이목을 이끌었는데 여러분들 IATA IATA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사실 이 부분에 대해서 정확한 정보를 모르는 분들이 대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테디쌤이 IATA에 대해서 최대한 자세히 알려드리기 위해서 잠시 영상을 켰습니다. 우선 간단하게 IATA에 대해서 좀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우선 우리 English, <laughs> 영어 약어를 한번 살펴보면요. International Air Transport Association의 약자로 국제항공운송협회입니다. 비슷한 이름으로는 아이카오가 있는데요. 세계적으로는 또 항공기구라고 하죠. 이렇게 두 가지 IATA, 아이카오 두 가지가 있습니다. 어, 아이카오는 어, 정부 간의 국제기구로서 유엔 산하의 기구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굉장히 공적인 기구죠. 그리고 아이아타의 경우에는 전 세계 항공사들끼리 자체적으로 협약을 통한 협동조합과 같은 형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아이아타는 실제로 항공사들의 권익보호와 항공산업 발전을 위해서 정말 힘쓰는 협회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매년 연차총회가 열리고 있습니다. 그게 바로 칠십오 회에는 우리나라, 또 내년에는 암스테르담, 그리고 케이엘엠이 주관을 한다고 합니다. 조금 아이아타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면요. 천구백사십오 년 사월 십구일 굉장히 우리나라의 의미가 깊은 연도인데 쿠바 하바나에서 설립돼서 지금은 캐나다의 몬트리올 그리고 스위스 제네바에 본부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천십팔 년 십일월을 기준으로는 전 세계 백이십 개국 이백구십 개 민간 항공사가 가입되어 있고 우리나라는 총 여섯 개가 가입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흔히 알고 있는 신규 삼 사 항공사 제외 그리고 에어서울, 에어부산을 제외한 여섯 개의 항공사가 지금 현재 IATA 회원사로 가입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아타는 도대체 무슨 일을 하나 라는 궁금증이 있을, 있을 건데요. 여러분들 흔히 항공사의 뭐 유류, 뭐 비용, 거리, 그리고 뭐 공항 코드, 그리고 항공사 코드까지 다양한 부분에 있어서 정확하게 부여를 해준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음, 실제로 여러분들 운항거리나 유가 기준으로 국제선 운임을 결정하는 것도 아이아타에서 진행이 되고, 뿐만 아니라 어, 저희 홈페이지나 티켓 수화물 등을 보면 공항 쓰리 코드, 쓰리 레터 코드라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시드니는 시드니 에스와이디, 또 제가 좋아하는 중국의 청두는 씨티유라는 세 가지 알파벳으로 코드를 제공하는데 이 또한 아이아타가 부여하는 것으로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실제로는 도시의 이름을 기준으로 쓰리 코드를 제공하지만 또 다르게 공항의 이름을 통해서 부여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실제로 씨티에스 하면 어딜까요, 여러분? 네, 씨티에스 하면 일본의 삿포로를 이야기합니다. 어, 그런데 공항 이름은 신치토세 International Airport, 그래서 씨티에스라고 부여가 되기 때문에 도시 이름과 쓰리 레터 코드는 조금 차이가 있을 수도 있다는 거 인지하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항공사 고유의 두 자리 코드를 부여합니다. 여러분들 boarding pass, boarding, boarding ticket에 보면 아시아나항공은 오제트, 대한항공은 케이이, 그리고 또 제주항공은 칠 씨라고 적혀 있는데 실제로 우리는 항공업계에 있는 사람들은 세븐 찰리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실제로 이렇게 두 자리 코드를 제공하는데 사실 이 코드는 회원사가 아니더라도 부여는 받을 수 있고, 최근에 지금 신규 항공사로 박차를 가하고 있는 플라이강원은 포브이, 즉 포 빅터라는 코드를 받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이아타에 대한 자세한 내용까지는 아니지만 간략한 전반적인 내용으로 무슨 일을 하고 어떤 역할을 하는지에 대해서 안내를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 다음 영상에서는 과연 이번 연차총회에서는 어떠한 중요한 내용들이 있었고 또 이 부분을 예비 승무원들인 여러분들은 어떻게 활용해서 답변에 쏙쏙 들여 사용하실지, 여러분들의 합격의 키로 만들지 제가 그 부분에 대해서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오늘 아이카오와 아이아타의 차이 그리고 아이아타의 역할에 대해서만 챙겨가신다면 이 영상은 굉장히 또 유익한 영상이 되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안녕.